심은 대로 거둡니다. 예. 누구나 잘 아는 말이고 다 아는 말인데 실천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제는 토요일 이 교회 마당에 낙엽이 막 뒹구는데 그 낙엽을 바라면서 제가 이런 속을 했습니다. 낙엽아, 너는 날개 없는데도 참 잘 날아다니는구나. 낙엽아, 너는 발이 없는데도 잘 돌아다니는구나. 바람이 부는 대로 그 나부끼는 낙엽을 보면서 제가 느낀 것은 음, 자유분방하구나. 낙엽을 보면서 참 자유분방하다. 마치 고삐 풀린 망아지 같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길 잃은 나그네 같다. 그런 마음도 들었습니다. 가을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죠. 유자효라고 하는 시인이 쓴 가을의 노래라고 하는 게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 이를 줄을 알게 하소서. 이를 줄, 이를 줄을 알게 하소서. 가짐보다 소중한 것이 이름인 것을. 떠날 줄을 알게 하소서. 머무름보다 더 빛나는 것이 떠남인 것을. 그런 내용이 있어요. 잃을 줄을 알게 하소서. 떠날 줄을 알게 하소서. 잃는 것이 가짐보다 소중하고 떠나는 것이 머무름보다 더 빛난다. 무슨 의미일까요? 어떻게 잃은 것, 잃는 것이, 떠나는 것이 가진 것보다 머무는 것보다 더 소중하고 빛날까? 여러분, 과일이 나무에 달려 있는데 그 과일이, 그 나무가 그 과일을 잃을 줄 모른다면, 그 과일이 떠날 줄 모른다면 그냥 거기 매달려 있다가 메말라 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떨어지니까, 사람에게 손에 오니까, 곡식이 사람의 손에 오니까 그것이 사람들에게 풍성함을 주고 자기가 존재하는 목적 이루지 않습니까? 예, 참 좋은 말 같아요. 이름보다, 이름이 가짐보다, 떠나는 것이 몸둘보다 소중하다. 그래서 이 가을을 보면서 우리는 낙엽이 떨어진다라고 할 적에도 그 나무에 매달려 있을 적에는 거기에 좀 소속되어 있었지만은 또 떠나는으로 말미암아서 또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봄, 여름은 우리가 심고 가꾸는 때라면은 이 가을은 이제 뭐예요? 거두는 때지 않습니까? 심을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심는 원리, 거두는 원리를 잘 알고 있는데 자연의 이치지 않습니까? 자연의 이치. 그런데 이것은 자연의 이치만이 아니고 우리 인생의 이치 똑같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여기다 팥을 심으면 팥이 나고 콩 심으면 콩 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자기들의 생활 속에서 심는 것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무엇인가 내가 아, 현실 속에서 사람들에게 뭔가 내가 우려를 주면은요, 그 우려를 내가 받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거두는 것이죠. 남에게 친절을 베풀게 되면은 언젠가는 그 친절을 내가 받을 때가 있는 겁니다. 남을 속이면은요, 반드시 자기도 속게 되어 있습니다. 남을 미워하게 되면 자기도 미움을 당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심는 원리, 거두는 원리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곡식 같은 것은 그런 원리 알면서 생활 속에서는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심는 모든 것들을 그대로 거둔다라는 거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상대방에게 피해를 입힌다 그러면 또 내가 피해를 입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는 남을 막 비판하면서 사람들이 자기를 비판하면 이상하게 생각을 하고, 다른 사람을 악하게 대하면서 다른 사람이 악하게 대하면 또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뿌린 대로 거두는 거잖아요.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니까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심대로 거둔다. 우리 인생은 어떻게 보면 심고 거두는 것의 연속인 거예요. 심고 거둠의 연속, 그것이 우리 인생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육하 원칙. 여러분, 육하 원칙은 뭐죠? 누가, 무엇을, 언제, 어디서, 왜, 어떻게. 이게 육하 원칙인데 그 중에서 네 가지. 누가, 무엇을, 언제, 어떻게 거두는가 보겠습니다. 첫째로 누가 거두는가. 칠 절 보니까 아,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심는 사람이 거둔다는 말씀. 심는 사람이 거둔다. 예. 여러분, 여기 어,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는다. 여기 업신여김이라고 하는 말이 옛날 성경에는 만홀여김 받지 않는다라고 나오잖아요. 이게 원어의 뜻은 이게 코를 딱 들면서 어, 흥 하는 그런 어, 얕잡아보는, 깔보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업신여긴다, 무시한다, 바보 취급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에게 바보 취급받지 않는다. 무슨 말입니까? 심지 않은 데서 거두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바보 취급 안 한다. 안 심는데 거두려고 하는 거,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여러분 달란트 비유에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땅에 묻었다가 갖고 왔는데 책망 들었습니다. 여러분, 책망 들은 이유가 뭘까요? 이윤을 남기지 않아서 한 달란트 갖고 있기 때문에? 아닙니다. 한 달란트를 가져왔어도 정말 그 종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는데 어떻게 이윤이 안 남았으면요, 책망 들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말 보세요. 자세히 보세요. 뭐라고 했습니까? 주인을 향해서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하드맨, 딱딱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당신은 심지 않아서 거두고 해치지 않아서 모으는 줄 내가 알았다.
주인에 대해서 엄청나게 오해한 겁니다. 주인은 심지 않고 거두는 자. 여기 해치지 않는다, 해친다는 얘기는 scatter, 뿌린다는 얘기입니다. 뿌리지 않고서 모으는 사람으로 생각한 거예요. 주인을 얼마나 오해했습니까? 어떻게 주인이 심지 않고 뿌리지 않고서 거두는 사람을 생각합니까? 그 사람의 생각이 아주 잘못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악하고 게으른 종아라고 한 것이지 단지 하나 갖고 있기 때문에 이웃 못 남겨서 책망 듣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주인은 심지 않고 거두려고 하는 사람이다 라고 잘못 생각한 거죠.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거에 대해서 여기 업신여기 받지 않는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그러니까 심지 않고 거두려고 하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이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라, 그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여러분 우리가 잘못된 성공의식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하면은 뭔가 뿌리지 않고 심지 않고 거두려고 하는 거, 이것은 여러분 잘못된 성공의식인 것입니다. 반드시 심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르밧 과부 얘기를 보십시오. 사르밧 과부는 그 십 년 동안에 아들과 같이 사는데 도무지 양식이 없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통에 가루 조금, 기름에 병, 병에 기름 조금 남았는데 엘리야 선지자가 와서 그 사연, 사연을 듣고서도 뭐라고 합니까? 그것을 떡을 만들어 먼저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지 않습니까? 아니 마지막 남은 거 갖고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했는데 그거 가지고 빼앗아 가려고 그래요, 선지자가. 그러면은 이 엘리야 입장에서 볼 적에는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아이고 선지자 선생님, 벼룩에 간을 빼잡수십시오. 어떻게 그래, 그 남은 거 마지막 내가 먹고 죽으려고 하는데 그까지 달라 합니까? 그럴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그런데 이 사르밧 과부는요, 하나님의 사람을 믿은 거야. 그래서 그 말씀대로 떡을 만들어서 갖다 드렸습니다. 그게 뭡니까? 심은 거죠. 심은 거예요. 그랬더니 삼 년이 지나도록 그 통의 가루가 다하지 않고 병의 기름이 다하지 않았다, 마르지 않았다. 삼 년 동안을 다 견뎌나갈 수가 있다, 있겠다, 있었다 그 말이죠. 예, 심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무엇인가 거둘 것이 없다면은 심은 것이 없다는 얘기예요. 거둘 것이 많다라고 하는 얘기는 뭡니까? 심은 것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반드시 어떤 것은 봄에 심고 가을에 거두지만은 어떤 것은요, 봄에 심고 여름에 거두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생활 속에서 심고 금방 거두는 것도 있고 나중에 거두는 것도 있고 하지만은 좌우간에 심어야 심는 사람이 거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스피노자의 말처럼 비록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오늘 나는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 라고 했던 그 스피노자 말처럼 심어야 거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무엇을 거두는가? 무엇을 거두는가? 심은 씨앗대로 거둔다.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기 육체를 위해서 심는 자, 여기 보니까 자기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예. 자기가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겁니다. 사람은 운명이 결정된 존재가 아니에요. 불교나 유교에서는 사람이 마치 운명이 결정된 것처럼 말하지만은 절대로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자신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기독교예요. 소경으로 태어났으면 평생 소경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 개의 소경 거지 바지 메어보세요. 예수님이 지나갈 때에 그는 예수님을 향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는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기 때문에 자신의 눈을 뜨게 할 것을 믿었습니다. 믿음을 믿음의 씨앗을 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예수님에 의해서 눈 뜨지 않습니까? 예. 사람들은요, 어떤 질병을 앓게 되면은 이 질병이 이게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유전인자 때문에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지만은 많은 경우에 아버지가 고혈압 환자고 당뇨 환자면은 자식도 반드시 고혈압 당뇨다, 그것이 아닙니다. 아버지가 고혈압 당뇨면은 자식이 고혈압 당뇨 될 확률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아버지의 생활 패턴, 식생활의 패턴과 아들의 식생활 패턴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좋아하는 거 아들이 안 먹고 건강식 먹게 되면은 고혈압, 당뇨 반드시 걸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식성을 보세요. 여러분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의 식성을 닮지 않습니까? 저는 어, 대학교 들 때까지 오이를 전혀 안 먹었는데 그것은요, 우리 아버지가 오이를 절대 안 잡수세요. 그러니까 저도 절대 안 먹었어요, 오이를. 대학교에 들어가서 그 대학교에 그 이제 가정교사를 하는데 그 집에 들어가서 사는데 그 집은 여름철에 전부 다가 오이예요, 반찬이. 그러니까 저는 오이를 안 먹는데도 억지로 먹어야 돼. 그런 게 배워지더라고요. 배워져. 부모로부터는 그게 부모의 식생활 때문에 못 먹었는데 나중엔 그게 먹어지고 지금은 얼마나 좋아해요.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여러분, 아 이건 뭐 부모님 때문에 할 수 없어. 그것은요 잘못입니다. 내 스스로가 아, 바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행동 양식은요, 그 사람의 존재 양식을 결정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람은 그 행동에 따라서 그 사람의 존재가 결정되는 거예요. 계속 도둑질만 하는 사람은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도둑놈이라고 하죠. 도둑놈. 도둑질만 하니까 행동이.
오늘 신문에 보니까 한국에서 이 전국에 다니면서 빈집을 터는 그 빈집털이가 붙잡혔던데 구십구 일 동안 그냥 하여튼 고급 아파트 빌라 다니면서 금품을 훔쳐가지고 했는데, 전에도 그렇게 하다가 붙잡혀서 육 년 동안을 감옥 살았더라고 보니까. 근데 출감한 지 한 일 년 만에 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평생 도둑질만 살 사람이죠. 아마 또 들어가서 몇 년 살다가 또 나오면 또 그럴 것 같아. 오히려 감옥에 들어가서 거기서 만난 친구들하고 이 동기들이, 그 동기, 수감 동기, 동기들하고 같이 조를 짜가지고서 그렇게 범행을 저지르는데, 예. 행동이 도둑질이니까 도둑놈이죠. 사기를 치는 행동을 계속하는 사람은 사기꾼이죠. 그러나 좋은 거룩한 삶을 사는 사람은 우리가 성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행동이 그 사람의 존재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람의 행동을 무엇이 결정합니까? 마음의 생각이죠. 마음의 생각. 마음의 생각이 그 사람의 행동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생각 속에 우리가 무엇을 심느냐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거예요. 음? 마음의 생각이 항상 음란하고 불의하고 추악하고 탐욕이 많으면은 그 사람은 그렇게 가는 것이고, 마음의 생각이 거룩하고 진실하고 성실하면은 그 사람의 행동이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을 볼 적에 그냥 이렇게 별로 말 안 나눠봐도 그 사람에게서 풍겨나는 것이, 아, 저 사람은 진실하다, 성실하다 느끼지 않습니까? 아, 저 사람은 약삭빠르다. 그 사람의 생각이 행동 속에 나타나는 거예요. 약삭빠르다, 응? 기회주의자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나는 왜 이렇게 평안함이 없을까? 여러분 가운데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아, 왜 이렇게 평안함이 없을까? 왜 항상 마음에 이렇게 번거로움이 있을까? 성경에 보니까 육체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육체의 생각은 사망, 죽는 거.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 예수님의 소원은 우리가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내 평안을 너에게 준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내가 주는 것은 세상과 같지 않다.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응? 평안을 끼쳐놓으니 나의 평안을 준다. 부활하신 후에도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예. 그렇게 평안을 주님을 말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이 평안을 누려야 참된 신자인 것이지, 예수 믿으면서도 항상 근심, 걱정, 불안에 쌓여있다, 예수 믿는 자의 모습이 아닌 거죠. 우리의 생각에, 생각 속에 정말 성령의 생각을 품을 때에 우리는 그렇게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스스로가 성공과 실패의 씨앗을 심는 거예요. 우리들 자신이 성공과 실패의 씨앗을 스스로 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공 같은 실패의 씨앗이 있고 실패 같은 성공의 씨앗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서도 주일을 대수롭지 않게 지킨다. 주일날도 그냥 뭐 장사하면 장사하고 일하면 일한다. 여러분, 그런 사람은 돈을 많이 벌 것 같은 성공 같지만은 그 실패의 씨앗을 심는 것이고, 학생이 정말 주일날 어, 딴 친구들은 다 공부하는데 그래도 교회 나가서 예배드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지낸다? 그럼 다른 친구들 볼 적에 너는 어떻게 어, 이 시험 기간인데 공부도 않고 교회만 나가냐? 라고 하지만은 여러분, 그것은 실패 같은 성공의 씨앗인 거예요. 내 삶의 모든 결과는 내가 어떻게 무엇을 뿌렸느냐, 심었느냐의 결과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거두는가? 여기 본문에 보니까 심은 대로 거둔다. 심은 대로. 이것을 갖다가 다른 성경에 보니까 고린도후서에 보니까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둔다. 좋은 것을 심게 되면 좋은 것을 거두고 나쁜 걸 심으면 나쁜 걸 거둔다 라는 것입니다. 네, 심은 대로 거둔다는 원리죠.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니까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하면은 복이 내게 임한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명령을 지켜 순종하고 행하면은 자녀가 복을 받고 집에 우양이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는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복을 누리는 거예요. 보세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면은 자손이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자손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잘 경외할 때 여러분이 심게 되면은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자녀가 거둔다는 거지 않습니까? 자자손손이. 이게 하나님의 원리거든요. 여러분, 미국이 정말 세계의 최강국인 것은 뭡니까? 정말 처음에 이 땅에 온 사람들이 잘 심었잖아요. 정말 멋있게 잘 심었습니다. 남미 똑같은 자원, 굉장히 풍성한 자원이 있지만은 남미는 잘 살지 못해. 그런데 미국은 잘 살잖아요. 정말 처음에 잘 심은 거예요. 근데 지난주 대선, 아, 중, 중간선거 끝나고 보니까 이 미국이 얼마나 변했는가를 진짜 실감하죠. 음? 콜로라도주에서는 게이 커밍아웃한 게이가 주지사가 됐고, 또 무슬림 여성 의원들 하원 의원 두 사람이나 됐고요. 또 원주민, 원주민 된 것은 뭐 좋습니다. 그런데 원주민인데 레즈비언이더라고. 이 레즈비언도 하원 의원이 됐고, 이것은 미국이 얼마나 신앙이 퇴보했는가를 보여줍니다. 이게 몇십 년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상상도. 무슬림이 된다? 뭐 레즈비언 게이가 된다? 상상도 못하는 것인데 그만큼 교회의 영향력이 사라졌고요. 약해졌고.
세속주의가, 종교다원주의가 활성화된 것, 확대된 것을 보여줍니다. 종교다원주의. 그만큼 교회 영향이 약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참 이런 걸 보면서 어떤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야, 이건 참 좋은 현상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포용주의, 누구나 다 할 수 있지 않느냐. 종교 자유가 있는 나라에서 뭐 기독교 신자든 무슨 뭐 무슬림이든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하지만은, 그러나 정말 우리가 신앙의 눈으로 볼 적에는요, 이것은 미국의 비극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과연 앞으로 하나님께서 언제까지 이 미국을 그렇게 참 잘 사는 나라로 보여줄까 염려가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언제 거두는가라는 것입니다. 언제 거두는가. 오늘 구절에 보니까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예, 때가 이르매 거둔다. 인내심 가지고 기다린다. 어떤 씨앗은 뭐 한 삼 개월이면 거두기도 하고, 어떤 것은 육 개월, 일 년 혹은 뭐 삼 년, 어떤 것은 몇십 년 그렇잖아요. 우리 대한민국 진짜 가난한 나라였는데 잘 살아보자, 잘 살아보세요. 새마을운동이 육십 년대에 시작해가지고서 보세요. 한 이삼십 년 지나니까 정말 잘 사는 나라로 어, 됐지 않습니까? 한국 정말 잘 사는 나라인데 이게 계속 이어져 가야 되는데, 예? 많은 사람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여러분, 에, 우리가 보면 어떤 가문은 한 세대 동안에 잘 번창한 가문이 있는데, 한 세대가 지나면, 한 세대가 보통 한 삼, 사십 년이잖아요. 삼십, 사십 년이 지나게 되면은 몰락하는 가문이 있고, 또 어떤 가문은 과거에는 약했는데 막 흥황하는 가문이 있고. 여러분 주위에서 볼 거예요. 저도 우리, 우리 마을 옛날에 우리 마을에서 제일 잘 살던 집 그 가문, 아, 뭐 형제들도 오형제나 되고 그랬는데 지금 보면은 아, 저렇게 몰락했더라고 가문이. 음. 다 요절하고요, 일찍 죽고, 그리고 있는 사람들도 막 가난하고. 그런가 하면은 또 어떤 가문은 과거에는 정말 가난했는데 지금은 또 잘 이렇게 서가는. 예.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약속의 말씀이잖아요. 약속의 말씀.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행하면은 내가 네게 이렇게 하겠다. 성경의 약속이지 않습니까? 예. 성경에 보니까 눈물로 씨를 뿌리면은 기쁨으로 거둔다. 눈물로 씨를 뿌릴 때는 고통의 순간이지만은 기쁨으로 단을 거둘 때는 행복의 시간이잖아요. 행복의 시간. 그러니까 우리는 심은 것을 아, 다시 거둘 때를 기다려야 한다는 것인데, 여러분 오늘 본문 가만히 구 절과 십 절을 보십시오. 구 절 보면은 자기의 육체를 위해, 아니죠. 구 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하되라는 말을 주의해 보십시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아니하면 때가 되 이름에 거둔다. 선을 행하는데 나중에 거둔다. 이 나오고요. 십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자들에게 할지니라. 여기 착한 일, 선한 일, 선을 행한다, 착한 일을 한다. 바로 이것을 나중에 거둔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심는 것이 무엇인가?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여러분 선을 행한다, 착한 일 한다고 하는 것은요, 남에게 무엇인가 베푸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심는 것을 지금 여기 성경에서 말할 적에 중요한 것은 남에게 베푸는 것, 선을 행하는 것. 바로 이렇게 하게 되면 남에게 선을 행할, 행할, 행할 하고 나서 낙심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때가 이르면 반드시 거둔다는 말은 내가 남에게 베푼 것은 반드시 거둘 때가 있다, 그 말입니다. 여기 착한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착한 일도 반드시 거둘 때가 있다. 그래서 이 심는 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다른 사람에게 뭔가 베푸는 거예요. 내가 우리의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자녀의 행복을 위해서, 나만을 위해서 심고 뭔가 이렇게 하는 것, 그것이 잘 심는 것이 아니고 남에게 베푸는 삶이 자신을 위해서나 자녀를 위해서나 잘 심는 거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가장 큰 계명이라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성경도 그렇게 원치 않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자신만큼만 사랑하라, 그 말이지 자신보다 더 사랑하라는 말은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이것이요, 자기를 위해서 가장 잘 심는 것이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많은 성경 읽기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그 금지의 명언. 세상엔 많은 기술이 있지만은 가장 좋은 기술은 세상을 살아가는 기술이다. 세상을 살아가는 기술. 세상을 살아가는 기술이 좋으면요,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세상을 살아가는 좋은 기술이 뭐냐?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거라는 거예요. 성경에 많이 나지 않습니까? 성경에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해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신도 윤택하여지리라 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 성경에 보니까 주라, 그러면 너에게 줄 것이요, 곧 후일이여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도로 주리라, 안겨주리라. 남에게 주게 되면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불쌍한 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나중에 갚아주신다고 그랬어요. 이 성경에는 그런 얘기들이 참 많습니다. 예.
그 다음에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여지지 않을 것이요, 가난한 자를 못 본 채 하는 자는 저주가 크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가 보면요, 다른 사람에게 관심 갖고 도와주는 사람은 잘 되고, 다른 사람이 어려운데 못 본 채 하는 사람은 안 되고, 이것이 성경의 말씀인 거예요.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기 심는다는 것이 뭐라고 했어요? 선을 행하되, 착한 일을 하되 남에게 하는 것입니다. 심는 것. 자기를 위해서 심는 것이 결국 남을 위해서 하는 것이 나를 위해 심는 최고의 길이다. 저는 제가 그렇게 뭐 잘 살지 못하지만은 제가 목사가 될 때에 그 말씀이 그거였어요. 하나님께서 남을 위해 살아라. 남을 위해 사는 것이 너를 위해 사는 최선의 길이다. 그것은요, 제가 받은 말씀이고 살아가는 하나의 중요한 하나의 모토예요. 남을 위해 하는 것이 나를 위해서 하는 최선의 길이다. 오늘 성경 말씀이 그거 아닙니까? 심는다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자기를 위해 심는 것 같지만은 남을 위해 뭔가 할 때에 그것이 나에게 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는 이 원리, 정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여기 모든 사람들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이 믿음의 가정, 같은 성도끼리 착한 일, 선한 일, 남을 갖다가 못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만 있으면 잘 되게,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들이 좋은 것을 심고 나중에 더 풍성히 거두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심은 대로